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한 권사님의 가정에 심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심방을 가기 전에 담당 교역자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그 권사님 가정에 심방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시간이 괜찮으세요? 왜 시간이 오래 걸리나요? 물어보니 권사님이 지난 세월 살아오신 말씀을 하시면 끝이 없어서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저도 단단히 마음을 먹고 심방을 갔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차를 한잔 마시는데 권사님이 조금씩 말씀하시기 시작하는데 말씀을 듣다 보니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습니다. 어릴 때 고상한 일부터 남편을 만나 온갖 서름을 당한 이야기며 한 시간이 넘어도 이야기가 끝나지 않아 한참을 말씀을 들어드렸습니다. 두 시간 가까이 말씀을 하시고는 이제 다 푸셨는지 말씀을 끝내셨습니다. 어쩜 그분의 이야기가 그렇게 드라마인지 정말 그분의 삶을 드라마로 만들어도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분만이 아닙니다. 우리네 삶이 저마다 다 자신만의 드라마죠. 어쩜 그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는지 올라가는가 하면 내려가고 솟구치는가 하면 꼬꾸라지고 그야말로 파란만장합니다. 그런데 나의 삶이 그렇게 파란만장하다 한들 요셉만 할까요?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요셉만큼 굴곡진 삶을 살았던 사람도 없습니다. 그만큼 배신을 연속해서 당하기도 어렵습니다. 먼저는 형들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이어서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게 배신을 당합니다. 좋아할 때는 언제고 그를 모함해서 감옥에 가두다니요. 보디발 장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아내의 말만 믿고 자신을 위해 충성한 요셉을 옥에 가둔 겁니다. 그러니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쯤에서 주저앉고 꿈을 잃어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그러나 요셉은 달랐습니다. 감옥도 배신도 그의 꿈을 빼앗을 수 없었습니다. 감옥 안에서조차 꿈꾸는 사람답게 열심히 살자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야훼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렇게 감옥 안에서도 형통한 요셉, 꿈을 꾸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요셉과 같이 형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번의 반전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감옥에 새로운 죄수가 들어왔는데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바로를 노하게 해서 감옥에 들어왔습니다. 요셉은 고위 관리였던 그들을 돌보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어느 날 꿈을 꿨는데 그 꿈이 무슨 뜻인지 몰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요셉이 그들의 꿈을 듣고 해석을 해줍니다. 술 맡은 관원은 사흘 후에 감옥에서 나가 복직이 될 것이고 떡 굽는 관원은 사흘 후에 죽으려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에게 복직이 되어 바로에게 가면 자신이 억울하게 갇혀 있음을 탄원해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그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 설마 했지만 사흘 후 바로의 생일날 요셉의 해석대로 한 사람은 죽임을 당하고 한 사람은 복직을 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해석한 대로 술 맡은 관원이 복직되자 이제 자신의 억울함도 풀릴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요셉의 생각, 요셉의 때였습니다. 아직 그의 꿈이 성취되는 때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꿈이 열매 맺기 위해서는 열매가 있는 시간이 좀 더 필요했던 것입니다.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우리가 꿈을 꿉니다. 꿈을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하죠. 그런데도 꿈이 이루어지지 않고 점점 더 꿈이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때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요셉에게는 아직 이 년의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얼마의 시간이 더 필요할까요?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 나의 꿈을 맡깁시다. 그렇게 주님께 맡겨서 그 꿈을 이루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요셉처럼 꿈꾸는 사람 되게 하시고 요셉처럼 절대로 꿈을 잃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주셔서 꿈을 위해 열심히 사랑으로 마침내 꿈을 성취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